이 내용 보시고 실손보험 청구 시 당하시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먼저 첫 번째입니다. 최근 보건복지부 고시를 통해서 신의료기술로 승인된 무릎 골관절염에 대한 골수 흡입물 무릎 주사와 전립선 결찰술의 보험금 청구 및 분쟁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러한 고가의 신의료기술 치료는요, 건당 보험금 청구 금액이 무릎 줄기세포 주사의 경우 최저 100만원에서 최대 2,600만원. 만약에 주의사항을 모르고 이러한 부분을 보상을 못 받는다고 하면은 제목 그대로 큰 볼 수가 있겠죠. 신의료기술은 실손보험의 보상 대상이 맞습니다. 하지만 소비자가 보건복지부 고시에서 정한 치료 대상에 해당하지 않을 경우에는요, 보상을 받지 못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첫 번째, 무릎 줄기세포 주사 또는 전립선 결찰술 등 이 신의료기술 치료를 받기 전에 보건복지부 고시에서 정한 치료 대상에 해당되는지 의사나 보험사를 통해서 꼭 확인하시기 바라고요. 어떤 내용이냐면 골수 흡입물 무릎 주사는요,
X선 검사상 관절 간격이 정상에 비해 명확하게 좁아졌거나 MRI 또는 관절경 검사를 통해서 연골이 50% 이상 손상된 무릎 골 관절염 환자를 치료 대상으로 정하고 있다고 하니까요. 의사 선생님께 내 상태가 이러한 상태인지 꼭 확인해보시고 치료를 받으셔야겠죠. 결론적으로는 증상이 경미한 골관절염 의심 수준이나 인공관절 대체 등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 등은 상기 기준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합니다.
그렇기 때문에 보험금이 지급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요, 꼭 이 치료 받기 전에 병원을 통해서 이 내용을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죠. 과거 골관절염 치료력이 없거나 무릎 통증이 아주 경미한 경우에는 주사 치료의 치료 대상이 아닐 가능성이 높으니까요, 치료 전에 반드시 검사를 통해서 치료 대상에 해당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바람직하다. 내 증상이 경증이라고 판단된다고 하면요, 이런 부분들을 더 꼼꼼하게 좀 확인을 해볼 필요성이 있겠죠. 과거 골관절염 치료력이 없거나 무릎 통증이 아주 경미함에도 병원에서 주사 치료를 권유받은 경우에는요, 곧바로 주사 치료를 받으시면 안 됩니다. 대신에 다른 복수의 병원에서 검사를 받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합니다. 보험회사에서 치료 대상에 해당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MRI, 엑스레이 검사 결과를 요구할 수 있으므로 치료 전에 검사 결과 등 의무기록 발급을 요청하는 것이 바람직하다. 치료 전에 이런 검사들을 통해서 보상 대상 치료가 맞는지 먼저 확인해 보시고 이러한 치료를 진행해 주시는 게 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.